네, 안녕하세요. 2023년 5월 30일, 네, 화요일이에요. 저는 이 동네에 있는 스타벅스 왔는데 스타벅스 2층에 있는, 네, 여기도 이제 뭐 일종의 쇼핑몰이기는 한데 태국의 다이소 같은 데도 있고요. <laughs> 가끔 오는 곳이에요. 우리 진짜로 학창시절 때 보면은 뭐 농구팀, 뭐 가수 되게 열렬하게 응원하지 않았어요? 저는 이충희 선수가 있는 현대를 응원했고요. 그리고 가수 조용필 엄청 좋아해서 콘서트도 갔었어요. 고등학교 때. <laughs> 지금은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죠. 네, 요즘 조용필 콘서트 엄청 인기라면서요. 네, 한때 팬심은 있었으나 지금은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에요. 한때 열광했던 것들, 뭐 영화, 아니면 뭐 배우들, 연예인들 끝까지 유지되진 않죠. 야, 그거 다 소용없더라. 과연 그럴까요? 물론 지금 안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그 당시에 내가 어떻게 보면 열렬하게 지지하고 그랬던 마음은 참 소중한 것 같아요. 누군가를 사랑하거나 누군가를 지지하거나 그게 평생 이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그래서 무가치한 게 아니라 그래서 더 열정적으로 좋아할 수 있을 때 좋아해야 해. 여러분은 지금 누군가를 응원하고 계시나요? 좋아하는 음악이 있나요? 미술이 있나요? 그게 영원히 지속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좋아할 수 있을 때 열심히 좋아하시고 응원하고 지지하자고요. 그게 바로 반짝거림 아닐까요? 네, 반짝이면서 살아요. 오늘 하루도 딱 하루뿐인 그런 하루니까요. 이미 좋은 하루입니다.